우리의 일상에 건강한 쉼표가 되어주는 시간, 포항시 평생학습원과 함께하는 건강쉼표, 여기는 랜선 평생학습센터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캠핑, 여기에 맛있는 요리가 더해진다면 정말 즐거운 캠핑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캠핑 요리에 제일 손쉽게 할 수 있는 닭갈비 볶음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요리인 닭갈비 볶음의 주재료인 닭갈비, 닭, 닭다리살과 그리고 양파 하나, 그리고 대파 한 뿌리 제가 어서 썰었습니다. 그리고 깻잎 열 장 정도, 그리고 아삭하고 식감을 더해줄 양배추 한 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양념, 음, 양조간장 네 큰술, 고추장 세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마늘이 두 큰술, 설탕, 흰설탕 두 큰술입니다. 그리고 깨소금, 통깨나 깨소금, 그리고 여기에 청주, 청주가 없으시면 집에서 그냥 소주 그런 거 두 큰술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후춧가루 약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카레가루 한 이십 그램 정도 됩니다. 보통 닭갈비 고기 일 킬로그램면 카레가루는 한 큰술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자, 그럼 닭갈비는, 어, 고단백 식품이죠. 그리고 콜라겐도 많아서 피부에도 좋고, 캠핑 가실 때 닭갈비 그냥 양념해서 그냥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바로 가져가셔서 후루룩 볶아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먼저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닭갈비 일 킬로그램, 그리고 양조간장, 진간장 아닙니다. 양조간장 넣으셔야 합니다. 네 큰술, 그리고 고춧가루가 두 큰술 들어갑니다. 설탕이 두 큰술, 다진 마늘 두 큰술 들어갑니다. 후춧가루 약간 들어가고요. 통깨나 깨소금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팁! 닭고기의 누린내를 잡아주는 카레가루가 한 큰술 들어, 들어갑니다.
이것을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섞어서 캠핑 가시기 전에 미리 만들었다가 냉동시켜 놨다가 들고 가셔서 바로 볶아서 드시면 됩니다. 보통 닭고기는 도축일로부터 십 일 정도가 가장 맛있으니까 미리 만들어서 볶아서 가시면, 가져가셔서 볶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 이렇게 고추장이 빠졌네. 고추장도 같이 두 큰술. 자, 이렇게 해서 넣으셔서 만약에 간이 좀 싱겁다 하시면 고추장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 양조간장을 조금 넣으셔도 됩니다. 캠핑 가실 때 너무 번거로우면 캠핑 갈 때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가져가셔서 바로 볶아서 드시면 되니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거 양념을 지금 볶아 볼게요. 그런데 제가 준비한 거 중에서 하나 좋은 팁을 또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 양파는 한 가지만, 하나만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양파가 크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길고 하나는 좀 통통하죠. 이것이 암양파고 이게 순양파입니다. 보통 암양파가 더 맛이 좋고 저장성이 저, 좋아서 암양파를 많이 선호하고, 순양파는 잘 물러지고 그래서 저장성이 약하니까 보통 암양파를 쓰시면 더 좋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차이 나죠? 음, 고르실 때는 암양파를 쓰시면 됩니다. 이것은 암양파, 이것은 순양파입니다. 자, 제가 양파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굵게 채 썰어줍니다. 굵게. 자, 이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볶을, 볶는 일만 남았습니다. 처음부터 센 불에 닭고기를 기름 두르지 않고 그냥 해도 괜찮습니다. 닭고기는 적당한 기름과 콜라겐이 많아서 굳이 기름을 두르지 않아도 잘 볶아집니다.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죠? 자, 이거를 닭고기를 볶다가 닭고기가 반 정도 익으면 그때부터 채소를 넣을 겁니다. 캠핑 요리 정말 쉽죠? 채소도 이거 말고 떡도 넣으셔도 되고요. 고구마와 감자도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자, 고기가 반쯤 익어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양배추를 넣겠습니다. 양이 굉장히 많죠. 음, 캠핑 가시면 두 분 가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넉넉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양파를 넣습니다. 양파는 콜레스테롤을 잡아준다고 해서 고혈압 환자들이나 비만인 사람들한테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도 양파는 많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캠핑 가셔서 토치가 있다면 토치를 이용해서 겉을 살짝 익혀도 더 맛있는 불향이 나서 좋습니다. 채소는 생으로 먹어도 되니 많이 안 익혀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불 끄고, 깻잎은 불 끄고 넣어줘야지 됩니다. 깻잎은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자, 한번 맛있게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잘 볶아졌거든요. 이제 다시 그릇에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깨소금을 솔솔솔. 자, 참 이렇게 쉽게 캠핑 요리 닭갈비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미리 어, 닭갈비를 양념을 해서 가져가시면 손쉬운 캠핑 요리를 쉽게 만들어서 즐거운 캠핑을 즐길 수가 있으시겠죠. 자, 오늘의 닭갈비 볶음 완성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캠핑 요리는 아니지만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고 하셔서 저 영양 아주 높은 어, 전복 영양덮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전복은 고단백이고 저칼로리에 그리고 타우린이 풍부해서 면역력과 그리고 기력이 없을 때 아주 좋은 음식이랍니다. 특히 산삼이라고 할 만큼 아주 뛰어나고 영양이 높은 음식인데, 자, 전복을 소개, 전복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복 다섯 마리 정도 됩니다. 그리고 새송이버섯 제가 지금 이렇게 예쁘게 잘라놨습니다. 그리고 당근 한 사분의 일 개 정도, 그리고 당근을 조금 양념 고명용으로 조금 잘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봄철이라서 봄의 전령사라고 할 수 있는 달래, 달래 한 다섯 뿌리 정도, 그리고 쪽파 다섯 뿌리 이렇게 다졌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그리고 양조간장 두 큰술, 깨소금입니다. 그리고 설탕 음, 반 큰술 정도. 그리고 대파는 좀 다졌습니다. 한 뿌리를. 그리고 요거는 소금 조금 들어갑니다. 그리고 덮밥이라서 밥이 미리 갓 지은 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전복을 보면, 전복을 얘가 바닷속에 있다가 처음으로 나온 애예요. 그래서 목욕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깨끗하게 목욕을 시켜줘야 되죠. 솔로 깨끗이 목욕을 이렇게 시켰습니다. 자, 제가 장만은 하는 법을 잘 모르신다 하셔서 요거를 알려드릴게요. 전복은 숨구멍이 있는 쪽에서 뒤쪽에서 숟가락으로 넣어서 딸까 하면 이렇게 전복 내장과 같이 빠집니다. 그럼 먼저, 그런데 이 내장에는 또 단백질이 더 많이 풍부하다니까 내장을 꼭 드셔야 되겠죠. 그렇지만 지금 봄철에는 또 독성이 많다고 하니까 생으로는 드시지 마세요. 얘가 입이 꼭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입은 세균이 아주 많다고 하니까 여기 입을 꼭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입도 이렇게 보면 바로 빠, 빠지기 쉽죠. 음, 그래서 이렇게 입은 빼주시고, 전복은 칼집을 넣어야지 전복다운 모양이 납니다. 새송이랑 섞으면 전복인지 새송인지 구분이 잘 안 갑니다. 볶아 놓으면. 그래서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약간 점이듯이 큼직큼직하게 볶아 놓을 겁니다. 자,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조간장 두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아, 달래랑 쪽파 다진 거, 당근 다진 거, 참기름 두 큰술, 그 다음에 이게 간이 좀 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수 두 큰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소금을 적당량.
양념장, 아, 설탕이 반 큰술 빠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만들어서 덮밥에 비벼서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후루룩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전복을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불을 켜시고 얘도 센 불에서, 자, 올리브유나 해바라기유 다 좋습니다. 기름을 적당히 두르고 파를 먼저 볶습니다. 아, 파를, 파향을 내기 위해서 파를 볶다가 당근 채 썰어둔 거 살짝 볶아줍니다. 당근은 항상 기름에 볶거나 아니면 기름과 같이 먹어야지만 비타민 A의 흡수율이 좋아지니까 꼭 신경 써서 볶아서 드셔야 해요. 다음에 새송이 버섯. 아까 만들어둔 내장은 갈지 말고 싹둑싹둑 잘라서 가위로 넣어주세요. 자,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인 전복을 넣겠습니다. 간단하면서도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건강 음식이죠. 자, 자, 갓 지은 밥에, 따끈한 밥에 오늘 만들어 본 캠핑 요리 닭갈비 볶음, 그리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전복 영양덮밥 만들어 봤는데요. 손쉽게 만들 수 있어서 여러분들의 가정의 일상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일상 속 건강한 쉼표 랜선 평생학습센터였습니다.